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가 이제 대선 후보 등록을 했잖아요. 근데 이게 또 화제가 됐습니다.
예. 예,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는 지난번 백마를 탄 장군 복장으로 대선 출마를 선언해 눈길을 끌었는데요. 이번에는 오징어 게임 속 게임 진행자 역할 복장을 한 지지자들과 함께 중앙선관위를 방문한 뒤 대선 예비 후보 등록을 했습니다.
하여튼 눈길이 가게 한단 말이죠.
이런 시대에는 낙하산 인사 없애야 돼. 그냥 딱 그 부처에서 내 대통령 되고 나면 장관 아예 나한테 와서 장관할 생각하지 마. 그 부처에서 공무원 생활 뼈가 굵어야 그 부처에 진급돼. <laughs> 그러니까 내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런데 오히려 더 정부가 잘 돼가는 거예요. 그 대통령의 그 뜻을 존경해서 공무원들이 일사천리로 움직이는 거야. 야, 저분은 낙하산이 하나도 없어. 이야, 그래 안 그래요? 아, 월급도 안 받는데, 음, 판공비도 자기 돈 가지고 한대. 그니 낙하산 인사까지 해가지고 국가 돈 노릴 그럴 이유가 있나? 아니 지금 국영기업이 왜 부채가 많아? 그거 다 낙하산 인사기 때문에 뒷구멍으로 뭐가 빠져나가는 게 있는 거요. 그래 안 그래요? 낙하산 인사 없으면은 서울시장을 낙하산 인사를 안 하면은 일 년에 몇천 개 시민단체 나가는 예산이 그저 주는 돈이 얼마인지 알아요? 내가 입에 담질 못하겠어. 그 시민단체도 왜 그래 주노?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다 자기들 지지해주는 단체들한테 그냥 지원이 막, 어? 몇십조, 몇백조가, 아, 저 몇십억, 몇백억이 막 몇천억이 나가는 거야. 맞죠? 내가 지금 거짓말 합니까? 어떻게 됐든 뭐 홍보비다 뭐다, 그 웬 돈이 그렇게 많이 나가? 국가 예산 여러분들도 모르게 도둑질 당하고 있다는 거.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아요. 그게 바로 낙하산 인사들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권력에 줄 달아가지고 낙하산 인사한 사람들. 내가 이런 말 할 때는 그들이 이미 살생부에 올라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나는 지금 적당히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내 살생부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 삼천 명이 넘어. 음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